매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모든, 모든 목적이 이루어집니다. 이를 행치 않으면 자기 길로 가며 자기 목적으로 삶을 살게 됩니다. 주, 주의 목적입니다. 그를 통해 하나님이 창조 목적을 이루십니다. 그 안에서 항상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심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육신은 영원한 하나님이 우리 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소망을 이루어야 합니다. 소망은 행하는 만큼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가령 음식을 만들면 수고하고 일하여 만든 만큼만 만들어져 있습니다. 행한 만큼, 행한 만큼만 소망은 이루어집니다. 많이 하면 많이 거두고 조금 하면 조금 거둡니다. 왜 가인이 아벨을 죽였어도 가인의 생명을 죽이지 말라 하셨는지 아벨 영은 심히 괴로워했습니다. 가인의 악독한 행위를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육신이 살아서 그 행위대로 받도록 가인을 죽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생명을 살해했으니 일생 동안 고통받으라고 무기형을, 이 무기형을 선고하신 것입니다. 이 시대도 악인들을 괴롭히게 한 자들은 그 고통을 계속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행위대로 주십니다.